안녕하세요, 유민입니다. 오늘 제가 립밤 소개를 할 거예요. 일단 스틱 먼저 해볼게요. 이거는 삼천오백 원이고 올리브영에서 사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빨간색이고요. 흰색도 있는데 흰색은 반전 스틱일 거예요. 네. 그리고 이건 튜브형이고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사실 수 있고요. 이거는 히말라야 립밤, 이것도 삼천오백 원일 거예요. 이거 이천오백 원인가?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거 에뛰드하우스 키스풀 립케어 이 호 스트로베리 사천 원이고요. 양은 이 정도 남았어요. 그리고 이거 친구한테 받은 립밤이고 작년에 받았고 다이소에서 이천 원, 아, 천 원 할 거예요, 아마. 이건 소영이한테 받은 마이멜로디 립밤이고, 아, 이거는 채, 체리 냄새 나요. 어, 잘 모르겠고 두 개에 오천 원이래요. 이거 해외 립밤. 이거 잘 모르겠네요. 파스 냄새 나고. 이게 챕스틱 사과 삼천 원대일 거, 아, 이천오백 원 주고 샀나? 이거 니베아. 이것도 삼천 원대일 거예요. 이것도 니베아. 이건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. 친구한테. 사천 원인가? 아무튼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이것도 친구한테 받은 거. 보라색 립밤. 잘 모르겠네요, 이건. 일단 스틱은 이 정도밖에 없고요. 이제 손으로 바르는 거는 이거 약통인데 수제 립밤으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거 수제 립밤. 어. 그리고 이것도 수제 립밤. 이거 많이 안 썼어요. 그리고 어머, 이거 두 개는 소영이한테 받은 거예요. 이건 뚜껑이 깨져가지고 이건 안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거의 깨져가가지고. 그리고 이거 수제 컨실러인데 망쳐가지고 이것도 패스. 이거 완전 큰 수제 립밤. 이거는 잇츠스킨 마카롱 립밤 이 호 그린애플. 이건 오천, 오천팔백 원. 잇츠스킨에서 살 수 있고요. 음, 이거 두 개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매직 립 틴트. 이거는 사 호 핑크베리, 이거 일 호 스트로베리. 네, 삼천오백 원인가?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이거 네이처 리퍼블릭 엑소 립밤. 자세히는 잘 몰라요. 이거 까져가지고.
사진도 없고 <laughs> 잘 모르겠네. 이거 육천육백 원인가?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꽃밤 불가리안 로즈밤. 이거 친구랑 바꾼 거라 잘 모르겠네요. 이거 토니모리 미니 피치 립밤. 이거 오천구백 원. 네, 끝. 빠이빠이.